혹시 왕 게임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젊은이들이 요즘에 즐겨하는 게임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 게임의 이름 그대로 왕 게임입니다. 그 무리에서 어떤 사람 하나를 왕으로 선정하게 되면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 명령하는 모든 것들을 지시하는 것들을 그 그룹에, 그 게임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동참하는 것입니다. 물론 왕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의도로 그 지시어를 하는지에 따라서 그 방향은 달라지겠지요. 그러나 이렇게 왕 게임을 사람들이 즐겨하고 또 모든 말을 할 때 최고의 사람들을 왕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사용하는 그 왕이라는 의미는 어떠한 최고의 자리에 다다른 것, 또 그 최고의 자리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왕은 그랬습니다. 원래부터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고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있고 또 큰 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에게는 많은 사람들처럼 그 안에서 더 성공해서 나도 부귀 영화를 누려보고자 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보통 성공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재산을 많이 모아서 부유해지는 것, 이름을 널리 알려서 세상에 널리 알려 명예를 얻는 것, 정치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끼쳐서 갖는 힘, 권력을 얻는 것, 이렇게 부유함과 또한 명예와 권력을 얻는 것을 성공이라고 합니다. 현대에는 대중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 잘 알려지게 하는 것 또한 성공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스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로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가수, 배우 등 아이돌이 되는 꿈을 품은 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들은 본래 우상을 뜻하는 단어인데 우상적인 존재처럼 인기 많은 젊은 연예인을 지칭하는 현대 용어가 되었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그 척도에 따라 각기 다르지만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공했음의 기준이 지극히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보다 성공하지 못한, 조금 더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있어야 나의 성공이 빛이 나고 타인의 부러움의 대상이 됩니다. 주위 사람들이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보다 적게 가지고 있어야 나의 부유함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내 힘이 돋보여야 내가 가진 권력이 진짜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를 한눈에 알아봐줘야 인기가 있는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지에 따라 이렇게 상대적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성공을 지켜나가려면 계속해서 무한 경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연예인이라 할지라도 그 인기는 언제 사그러들지 모릅니다. 인생의 목표를 이루어 세상에서 인정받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성공한 것 같지만 그 성공의 기준에 만족하기 또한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더 잘 되고 싶은 욕심이 생기게 되고 누군가 나보다 잘 되게 되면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행여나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그래서 그 성공을 놓칠까봐 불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본 모 그룹의 광고 메시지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등은 기억되지 않습니다. 일 등만이 기억됩니다. 라고 하는 광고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기업은 이런 경영 마인드 덕분에 휴대전화나 티비, 반도체 등을 전 세계에서 최고로 인정받는 기업으로 성장했을지 모르지만 치열한 경쟁을 부추기는 얼마나 무서운 생각이고 무서운 메시지인지 모릅니다. 최고가 되어야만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하면 그 반대로 최고가 되지 못한 사람은 인정받지 못하고 그저 그런 사람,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그럭저럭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성공을 위해서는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성공했다고 하지만 그것을 유지하고 인정받는 때가 영원히 지속되지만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경쟁해야 하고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이 소유한 능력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영향력을 끼쳐야 계속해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일 등만이 인정받는 세상이라면 얼마나 패배감이 난무하며 살맛이 나지 않겠, 않는 세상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상대적일 수밖에 없는 성공의 기준에 맞춰 우리의 존재 가치를 계산하곤 합니다. 우리의 가지고 있는 재산, 직업, 학벌, 자녀, 명예, 권력 등을 자꾸 남들과 비교하고 덜 가진 것에 속상해하면서 있는 것을, 어, 덜 받은 것에 속상해 있는 것을 만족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하는 마음이 적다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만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패하면 낙오자가 되고 한없이 가치 없는 존재로 취급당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실패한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존감마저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때로는 성공할 수도 있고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두려운 순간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고 어려운 환경에 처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인생은 성공과 패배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눈 이사야서의 말씀은 포로로 끌려가 고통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땅에서 노예처럼 살아가면서 좌절했습니다. 그들이 소유한 모든 능력을 잃어버리고 수치심에 사로잡혔으며 포로된 자로서의 실패를 뼈저리게 맛보았습니다. 아마 열등의식이 가득했을 것이며 그들의 자존감도 완전히 무너졌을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실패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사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지렁이 그리고 벌레라고 할 만큼 그들은 완전히 실패했으며 스스로를 지키지 못할 정도로 아주 작고 연약한 쓸모없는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인생의 패배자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그들을 오히려 위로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했던 그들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며 다시 한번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희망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강대한 어느 나라와도 어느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하고 부유하고를 따지지 않으셨으며 그저 한없이 약한 이들을 위로하시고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시고 마침내 이스라엘이라는 승리자의 삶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손수 창조하셨고 우리는 그분의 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기준은 우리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잘난 사람인지 못난 사람인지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존재입니다. 자녀들이 실패했다고 그들을 외면하고 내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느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부름받은 존재이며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이런 믿음 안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도록 오늘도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